안녕하세요. 마음을 읽어주는 곳 일월 산신동자입니다. 점집이라는 문턱 참 높고 무섭게 느껴지시죠? 혹시 가서 혼나진 않을까, 상처받진 않을까, 그 마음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전 이곳이 무서운 곳이 아닌 쉬어가는 곳이 되었으면 해요. 폼 잡고 호통치는 대신 묵묵히 당신의 얘기를 들어드리고 싶거든요. 저는 이제 막 신의 길을 걷는 갓 신내림 받은 애동제자입니다. 그래서 신령님이 보여주시는 그대로 맑고 투명하게 전해드립니다. 혹시나 안 좋은 소리 들을까봐 겁나시나요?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비가 올 걸 미리 알면 우산을 챙길 수 있잖아요. 그건 단순한 공포가 아니라 나를 지키는 든든한 대비입니다. 사람 냄새나는 진심으로 가장 맑은 기운을 나눠드릴게요. 그러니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언제든 편하게 문을 두드려 주세요. 구리 전통시장 근처에 있습니다. 어렵지 않게 찾으실 거예요. 지금까지 일월 산신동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